네, 저희는 모두 배우 활동을 하고 있는 가족인데요. 오늘은 이곳 어디?
무주 태권도원에 왔습니다.
네, 무주 태권도원에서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며 태권도 체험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 위대한 태권도 보러 다 같이 출발!
Let's go!
Go! 가자! 아, 공기 진짜 좋다. 그치?
아빠 여기 체험장이야?
아, 야, 태권도원이 너무 넓어가지고 길을 헷갈렸네.
아빠, 나만 믿고 따라와. 바로 전망대로 go go!
오케이, 그럼 전망대부터 구경하자.
가자!
Go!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충북 영동에서 태권도원에 이렇게 구경하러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넓고 이제 산도 아름답고 태권도 안에서 이제 여러 개 체험할 수 있다는 거에 정말 놀랐습니다. 네. 아, 우리 친구들이 딱 오자마자 엘리베이터 타고 전망에 올라간 순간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하면서 전망 난간에 보고 망향원 보고 하는데 너무 좋아해서 애들이 리액션이 장난 아니던데 애들이.
네. 아, 애들이, 네.
가족끼리 와도 정 추천드립니다. 위대한 태권도 공연이요?
네.
우리 태권도 친구들, 관심 있는 친구들은 꼭 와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태권도 진짜 멋있다. 태권도가 진짜 멋있었어요.
그 격파도 기술도 동작도 되게 절도 있고 멋있어서 좋았어요.
볼 때마다 울컥울컥합니다. 이렇게 멋진 멋진 무술이 우리의 것이라는 게 진짜 너무 너무 뿌듯했습니다. 진짜.
우리는 가족들끼리 항상 1년에 한 번씩 여기서 모임을 해요. 오늘 하는 거 보니까 너무 훌륭하고 너무 잘하고 너무 질서정연하고 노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것 같아서 진짜 너무 좋게 봤어요. 우리는 여기가 공기도 좋고 여기 산세도 좋아서 가족들끼리 요양하는 겸 그냥 다 모여서, 우리가 처음에 올 때는 거진 40명 정도 됐는데 이번에 한 20명 정도 온 것 같아요. 무주 말고도 예술의 전당 같은데 뭐 이런 공공장소에서 하시면 젊은 친구들한테 굉장히 태권도를 알릴 수 있고 우리나라의 상징이니까 좋을 것 같아요. 위대한 태권도 화이팅!